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피스네트워크 코인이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피스네트워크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이제 매일마다 비트코인 시황이랑 그리고 관점, 그리고 또 알트코인들 관점들까지 좀 자세하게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뭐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있습니다. 입장하셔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차트 브리핑으로 넘어가서 일단 우선적으로 피스 네트워크를 저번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직까지는 크게 별 다를 거 없이 좋은 흐름을 좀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에 결국적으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여전히 좀 동일하게 가져갈 건데, 이게 주봉으로 보셨을 때 이번 주 주봉 마감을 주봉 오일선, 이 파란색 이평선이 오일선인데 이 주봉 오일 이평선 위에서 지지받고 좀 마감을 쳐준다라고 할 시 다음 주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받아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. 자, 왜냐하면 이 주봉 오일 이평선이 과거의 이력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지지의 역할로 작용을 했던 이평선이 깨지자마자 강력하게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정말 무자비할 정도로 이 하락세를 보여주었어요. 자, 다들 아시겠지만 강력했던 지지가 깨지면 역으로 강력한 저항으로 뒤바뀌게 됩니다. 자, 그 말인즉슨 이 강력한 저항을 다시 돌파만 해줄 수 있다면 강력한 지지로 뒤바뀔 수 있다라는 거고, 그렇다면 다시 추세가 상방으로 뒤바뀔 수 있다라는 건데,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씀드린 오일 이평선을 돌파해준 모습이고 현재 구간 이 위에서 현재 머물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대로 며칠 안 남은 기간 동안 지금처럼 특별한 변동성 없이 이 위에서 마감만 쳐줄 수 있다면 다음 주 또한 추가적인 상승 움직임에 대해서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진짜 정말로 좀 중요할 것 같고, 자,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흐름 보고 주말 동안 제 채널에다가 브리핑 드릴게요. 뭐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좀 올라오는 정보 보고 실시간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링크는 댓글에 고정시켜 놓겠습니다. 자, 현재 텔레그램방 약 천사백 분가량 함께하고 있고요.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전화번호 띄우고 뭐 숫자 몇 번 보내라니 뭐 그런 짓거리 없이 정직하게 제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개인정보 팔릴 걱정 없이 클릭 한 번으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좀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요. 들어오시기 전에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